어, 어.
왜요?
깜짝 놀랐어요.
왜요?
언니 보고 놀랐어요.
왜요, 왜요, 왜요? 이거 알아요? 강하늘 삼십 일 이거 총? 뭔지 알아요? 이거 진짜 개웃겨. 이거 몰라요? 이거 알아요? 이거 몰라요?
이런 거 같은 거예요?
아! <laughs> 이거 이제 정소민이랑 강하늘이 결혼하는데 아, 아, 몰라요.
그 영화잖아요. 기억상실.
그거 아닐걸요. 근데 이제 강하늘이 이제 집에 가가지고 뭐지?
삼십 일 그거 맞는데? 어.
그거 자기 딸 달라고 이게 하는데 이게 총을 갖고 와가지고
소리 켜줘요.
개 찌질하거든요?
이게 무한 재생되고 있는 게 웃겨.
아, 이거 개웃긴데 이거 몰라요?
아니 언니!
제가 알려준 거예요.
언니! 언니 검색 기록엔 어떻게 이런 것만 있어요?
눈물
짱구 오도까지. <laughs> 돌비무당.
아, 보지 마세요.
돌비무당.
이거 진짜 개무서워요.
무당.
저 그때 그거 보고
아 미안.
무당이 왜 나와?
밤에 보고 와서 무당 이런 거.
김, 아 김준 꽃보다 남자 이런 거 왜 움파룸파 이런 거 왜 런닝맨 보성.
검열, 검열, 검열 들어가자, 검열.
아, 보지 마세요. 아, 진짜.
근데 검색 기록이 유마밖에 없어.
킬러헴은 왜 없어, 이 와중에? 너 왜 난 없어?
아, 아. 언니 어떻게 이렇게 개그만을 위한
그거 와칭 제너 그거 뭔지 알아요?
내게 와!
와칭 와 와 와 와.
내게 와! 내게 와!
칭 이거 뭔지 알아요?
야, 넌 그거 좀 실망이다,
나
아, 뭐예요?
아영아.
아니 유튜브 클립은 잘 안 봐요.
와칭 제너 몰라요?
아, 이거 엄청 유명한 거야.
와, 이거 유명해요.
불 봐, 틀어봐봐요.
와, 와, 베이비, 와,
Baby 와, baby 와, baby
그 뭐지?
칭.
아 근데 이걸 보고 웃는 언니가 너무 웃겨.
baby 와!
아, 칭.
아 빨리 킬러 켜봐.
그래서 킬러헴 언제 할 건데?
아 맞다 맞다 맞다. 러 러 러 러.
킬러헴?
햄. 햄 어이자. 어 그래 그냥 쳐 나온다.
어, 나오긴 나오네.
몇
맞아요?
응.
명이 아니고 칠십사 명.
칠십사 명 많다.
어. 빨리 칠십오 명 만들어줘요.
집에 가서 봐도 되죠?
네.
그럼 너도 있을걸?
어 봤는데요?
저 봤어요. 그럼요. 저번에 보내준 거 봤어요.
근데 왜 그때 구독 안 했어요?
어, <laughs> 해명해봐.
바빴나? 그때 뭐 했었지?
잠깐.
바빴었나?
검열 한번 할게요.
네.
좋아요는 왜 안 눌렀어?
바빴나?
야, 보기만 했다.
아 안 되겠다. 이 언니 안 되겠다. 그래도 디토 감성
어.
그 방금 그래서 그 불렀잖아요. 못 들었어요. 방금 되게 크게 불러.
들었어요.
아, 들었어요?
아 찍지 마!
이 감성.
어, <laughs> 아프게, 아프게 웃는다.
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언니 우리한테 질색을 하고 있으면
아프게 웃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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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다른 거 배를 아파가, 배가 아파가지고.
어떡해요.
뭔지 알죠?
모르겠는데?
배가 아파가지고 저 운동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알죠? 알죠? 알죠?
나? 글쎄, 모르겠는데?
아시죠?
나 잘 모르겠는데?
아시죠?
모르겠다고.
말, 아, 죄송해요.
모르겠다고 말했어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<laughs> 개짱난다.
돌렸어. 괜찮은데요? 감성 미쳤다.
오, 감성 미쳤다. 감성 초딩 감성 미쳤다.
너 지금, 너 지금 나한테 목적 보여주는 거야? 한번 봐봐. 해보자, 해보자.
초딩 감성 미쳤다.
오, 어, 너 편도, 편도일 수 있어.
오, 진짜. 어.
사랑니 있을걸요? <laughs> 저 사랑니 썩은 거 있죠?
봐봐, 봐봐.
이거 회사에 낼 수 있다고?
아니, 옮겨놓고 이제 우리가 가지는 거지.
이런 식으로 굴면서 회사에 잘못 내면 죽어.
아, 진짜.
우리 회사에 잘못 회사에 파일 어
저, 저 편도겼어. 이거 고소할 거예요. 저 고소할 거예요. 이거 그냥 웃으면 안 넘어가요.
회사에 회사에 파일 잘못 내면 어 언니 누 어떤 가수의 뮤비 언니 목젖이 들어가는 거예요.
나 이거 그냥, 나 이거 그냥 안 넘어갈 거예요. 진짜. 나, 나, 나 이거 진짜 아주 따끔하게 말할 거예요. 진짜 나 이거 그냥 안 넘어가요.
아니, 절대, 절대지, 절대.
나 진짜 그냥 안 넘어가요. 만약에 그 올라가면.
해봤자, 해봤자 내 브이로그나 올라가겠지.
아,
저 진짜요.
근데 솔직히 내 브이로그는 괜찮잖아. 어차피 구독자가 백 명도 안 되고.
네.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 백 명이면 백 명도 안 돼도 진짜 많은 거 아니에요?
응, 상관.
트는 사람 다 모았거든.
어, 트루 사람.
한 번만요.
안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어, 저도
한 번. 어.
그건.
구독할게요. 이름이 뭐예요?
너 다.